대표가 저를 구차하게 소개를 한 것 같습니다. 평소에 그렇게 소개를 안 했는데 우리 뭐 식구들 같고 그렇습니다. 오늘 날씨도 매우 춥고 그런데 이렇게 참 추운 날씨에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히나 여기 오신 분들은 금년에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여기 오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인사 올리겠습니다. 유인식입니다. 오늘 저자이신 두진문 우리 선생님은 제가 평소에 존경하고 또 저하고는 대한민국 브랜드협회 또 같은 최고위원으로서 활동을 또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행사에 같이 참여해서 행사를 마치고 또 오늘도 보게 되니까 거의 매일 보게 되네요. 그죠? 어쨌든 100세 시대는 우리가 다 같이 알겠습니다만은 이제 저출산자 고령화 시대로 이제 접어들었죠. 우리나라가 이대로 가면은, 이대로 저출산 기조가 이대로 간다면 600년 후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않는다는 거죠. 한 분도 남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나라가 단일 민족이었는데 이제는 다문화 민족이 이제 돼가고 있죠. 이런 과정에서 제도나 법이 많이 바뀌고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도 우리 김성곤 대표께서 얘기했습니다만은 다보스 포럼, 멕시코에서 지금 다보스 포럼이 열리고 있는데 4차 혁명이라고까지 하는, 그래서 5년 안에 일자리가 700만 개가 없어질 거다, 이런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이 로보트가 이제 사람을 대신해서 일을 한다는 거죠. 그와는 또 별도로 요즘 날씨 추운 거에 비해서 또 경기도 매우 춥죠. 지금 미국의 금융위기, 중국의 저성장 기조, 또 대한민국의 내수시장 불확실한 그런 과정, 이런 것들이 날씨를 더 춥게 만드는 그런 과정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습니다만은 저는 2015년도에 돌이켜보면 가장 내가 보람이 있었던 일이 어떤 일이고 아쉬웠던 일이 어떤 일인가 한 번쯤 아마 생각을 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2015년도에 아쉬움이 있고 보람된 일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2015년도에 가장 보람이 있었던 일이라면 미국 워싱턴의회에서 제가 포럼을 했던 그런 부분들이 가장 보람이 있었지 않느냐. 그건 어떤 제 개인의 일이기 이전에 국가적인 일의 차원에서 참여를 했었다는 게 가장 보람이 있었다. 제가 그 자리에 참여하면서 놀랬던 사실은 우리나라의 뭐라 그랬죠? 그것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뭐죠? 남북 문제에 대해서 거시기. 그런데 우리나라가 가끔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습니다. 한 6만 정도 이렇게 되는데 미국이 한 10만 명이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것을 이제 법적으로 제도화시키고 하기 위해서 제가 워싱턴에서 그 하원 의원들하고의 포럼을 같이 했던 그런 부분들이 가장 보람이 있었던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저도 조금 전에 분당 서울병원에 잠깐 들렸다 왔는데요. 장례식장에. 날씨가 추움으로써 갑자기 떠나시는 분들이 가끔 생겨요. 이분은 더 계셔야 할 분인데도 갑자기 떠나시더라고요. 근데 사람의 운명이라는 건 누구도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다 더 가장 중요한 것은 평소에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느낍니다. 우리가 아무리 참 가진 것이 많다 하더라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물론 뭐 그걸 모르는 사람은 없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오늘 우리 두 선생님께서 오늘 100세 시대에 접어들어서 어떻게 우리가 준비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 건가, 이것을 우리 두진문 선생한테 듣고 나면 해결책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두 자녀가 같이 왔어요. 보니까 사실은 두 연수라고, 큰아들은 어제 이제 이렇게 아버님하고 이렇게 같이 다니는 걸 보고 정말 제가 부러웠습니다. 저도 자녀가 아들만 둘인데 우리 두 선생님도 아들만 둘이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큰아들이 굉장히 미남으로 생겼어요. 아버지를 아주 판박이로 빼다 닮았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버지인지 아들인지 분간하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판박이로 되어 있어요. 근데 둘째 아들은 좀 다르더라고요, 또. 근데 저도 둘째가 좀 다릅니다. 큰애는 저하고도 판박인데, 그래서 막내가 또 그 연예계 진출해서 열심히 연예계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의장대 두찬이라고 지금 어디 있죠? 두찬이 없나요? 어디 잠깐 좀, 네. 좀 앞으로 좀. 네. 어쨌든 오늘 이 자리가 우리가 앞으로 준비하고 100세 시대를 준비하는 가장 참 좋은 그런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감히 생각을 합니다. 오늘 두찬이가 오기 전에 제가 한 말씀만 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이건 퀴즈나 마찬가지인데 이걸 맞추시면 제가 큰 시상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사회적 갈등으로 소비되는 예산이 1년에 얼마라고 생각하시는지 아시는 분 있으면 손을 힘차게 들으시고 맞추시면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리쉬 소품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시는 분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나라가 사회적 갈등으로 없어지는, 빚어지는, 소비되는 예산, 이게 얼마인지 1년에 아마,
180조에서 200조.
네, 손을 높이 들고, 네, 일어서셔서,
네, 180조에서 200조 사이일 것 같아요.
네, 거의 비슷하긴 한데 상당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정확성은 좀 그렇습니다. 거의 접근을 했어요. 예. 다른 분도 있습니까? 아, 일어나서 크게. 한번 크게 얘기하십시오. 네. 네, 거의 맞았어요. 예. 좀 너무 심하다. <laughs> 네.
280조. 246조.
네, 거의, 네.
246조.
저쪽. 네, 거의 뭐 정확하게 맞을 수는 없기 때문에 거의 맞추셔서 270조, 또 250조 맞추셨죠?
246조.
네, 250조 맞췄고, 일단 250조가 더 접근했기 때문에 접근해야 됐어요. 우리 270조 두 분한테 드려야 되겠네요. 근데 260조, 이게 정확성은 뭐 약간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쪽 저쪽 10조 정도 모자라는 것은 남고 또 여유가 있는 것은 거의 맞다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1년에 소비되는 사회 갈등으로 계층 간의 갈등, 왜냐하면 우리 사회가 양보라는 걸 별로 않기 때문에 너무나 자기가 옳다라고 자기 위주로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서 소비되는 없어지는 예산이 260조랍니다. 1년 우리나라 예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네.
367조.
네, 맞습니다. 그러면 국가 예산에 거의 접근하는 그러한 막대한 돈이 없어지는 겁니다. 근데 이 예산을 우리 그 고령화 앞으로 사회를 접어들면서 우리가 복지 예산에 투입한다고 보면은 엄청난 복지 혜택을 누릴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나라 복지 혜택을 누리는 게 선진국에 비해서 현저히 낮지 않습니까? 독일의 경우는 1인당 300만 원씩 지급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더불어 저 같은 경우도 내년부터 혜택을 받는다고 그래요. 지금 이렇게 보기에는 뭐 청년 같은데 내부적으로는 약간 먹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내년에 제가 받는 금액을 보니까 저는 뭐 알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중단을 시키더라고요. 이게 제가 이 매월 내는 금액을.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이제 거의 다 냈다는 거죠. 그래서 왜 다 냈느냐? 더 내고 싶다. 그랬더니 그러면 한 8개월 더 내면 된대. 그러면 그 이상은 낼 필요가 없대. 뭐 자세하게 얘기하면 시간이 걸리니까. 그래서 그럼 한번 물어봤어요. 이야기 통화가 된 이상 한번 물어보니까 한 50만 원 정도 나오는데 이것저것 제하면 또 소득이 있기 때문에 그거 제하고 저는 한 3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년퇴임을 해서 만약 정년퇴임을 하게 되면 적어도 생활비가 자기가 쓸 수 있는 생활할 수 있는 금액이 200만 원 정도, 150만 원 이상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적어도. 그런데 결국은 국가가 주는 그런 복지 예산이 50만 원, 많이 나오는 게 한 80만 원 정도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턱없이 부족하죠. 그래서 직원한테 내가 물어보니까 복지에 9년 전 냈던 금액이 그대로랍니다. 이게 좀 지금 상태로 올려야 되는데 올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10%만 올리면 당장에 또 난리가 난다 이거죠. 데모하고 뭐 여러 가지 시끄럽고 난리가 난다 이거죠. 그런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사회 갈등으로 비춰 260조, 또 그와 더불어 국가 예산이 360조, 한 100억 차이 나는데 그런 막대한 돈이 서로 사회적 갈등으로 해서 없어졌다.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어떤 생각을 하냐, 이제 우리가 49만 생각을 하자. 모든 사람이 51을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욕심이 생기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대학에서 또 아니면 공공기업에서 특강을 할 때도 이 얘기는 꼭 합니다. 49만 생각을 하자. 왜? 51을 생각하면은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40분만 생각하면 굉장히 편안합니다. 양보심을 갖고 살아갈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아주 잘생겼죠? 정말 잘생겼어요. 우리가 앞으로 우리 두찬이가 앞으로 문화인으로서 우리나라의 또 탤런트로서 또 배우로서 우리가 인기를 올라가기 위한 것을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열심히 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연예인이 되라는 뜻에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두진문 회장의 둘째 아들 두찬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이제 연기를 지망하고 있고 지금 신인 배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2016년도에 우리 시나브로 회원님들, 여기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대박나고 건강하고 뜻하신 바 이루는 한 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